할게요.
네.
빠빠빠바바바 빠빠. 뭔가 노래 같은 걸 틀어서 좀 그거 하고 싶은데 사플이 안 되니까. 아, 오리건 여기였지? 맞다. 나 이미 싫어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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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벅 드론 좀 봐요. 벅 안녕.
와우, 어떡해.
저기 근데 어떻게 저길 또 안 들키지? 신기하단 말이야. 아이고, 블랙비어드 걸렸네.
어,
<laughs> 헷갈려 하고 있어. 와, 혈압 오리, 저건 혈압 좀 오르겠다 진짜. 근데 잠깐, 저기, 저기 씨포가 몇 개예요?
네. 어, 어, 모르겠는데. 아,
오케이, 뚫어요. 오, 깜짝이야. 나 머리통 터질 뻔했어. 시, 저 발키리였네. 잠깐만.
제가 할게요, 제가. 아,
어, 어딨어? 오케이, 컷. 뭐야, 뭐야, 씨포 어딨어?
잠깐만요. 발키리가 젖은 거예요?
아, 시, 발키리 하더니. 선물이야, 친구들. 안녕, 친구들. 힘세가 강한 아침. 안녕, 친구들. 저쪽에 예거.
아,
아, 나 진입했다가 이거 폭탄 맞을 각인데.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곳에? 오, 뭐야? 아, 펄스 위에 있구나.
아, 아, 예거하고 뮬트가 다 있네.
오케이.
바보냐? 퓨즈 바보짓 했어. <laughs> 봤어요?
어디요?
퓨즈 바보짓 했어.
무슨 짓거리 했길래?
아니, 총알, 총알이 발에 다 날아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 서서 걸어가.
네. 와우.
그냥 나는 당당하게 걸어가겠다 이러면서.
세상에.
따따따라라다 따따라다. 석양이 진다. 룩, 룩, 룩은 룩룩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 이미 뺏겼어요.
벽방,
뮤트?
벽방. 네, 벽방이요, 벽방. 아,
근데 님은 굳이 선택하셔야겠, 그 이제 리코님은 굳이 선택하셔야겠다면은 홀로그래픽이랑 레드닷이랑 리플렉스 중에 뭐?
네. 레드닷?
네. 어, 레드 도트?
네.
난 holographic. 시야각이 넓어서 좋아요.
아, 네.
리코님은 근데 드론부터 막으셔야지.
네.
뮤트면 드론부터 막으셔야지.
아, 맞다.
왜 벽부터 설치하고 그래요? 뮤트가 자기의 본분을 까먹고 있어.
아, 맞다, 연호. 봤어요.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얘 길 막았어요.
어? 오케이. 다시 뮤트 회수해요.
네.
그런 건 캐슬 있을 때 하는 건데. 하나 남았죠?
네.
그럼 저기
캐슬이 막아버렸어요. 캐슬이 막아버려가지고.
저기 가서 뚫어, 가서 막아요. 뮤트님 어디 갔어? 뮤트님 여기.
여기요. 잠깐만요. 물차 하나 가져갈게요.
네네. 어차피 여, 여기는 어차피 나무 바리케이드라서 막, 막, 그거 막을 필요 없어요. 막으려면, 아, 그냥 여기 여기다 깔아도 되는데?
네?
오, 깜짝이야.
뚫렸네? 아!
죽었어.
뚫렸네 하고 지나가는 순간 죽었네. 아.
아니, 뚫렸는데 거길 왜 지나가요?
그러게.
뚫렸으면 거기 누가 쬐고 있다는 소리잖아.
아하, 거기 뚫려있는데 거기 두 명 있었어요. 블랙비어드가 엎드려 지나가고 있었고, 슬래시가 저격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스... 오케이. 아니, 왜, 왜 서로 반대가 돼 있어, 역할이? 왜 역할이 서로 반대야?
모르겠어요.
아이고, 죽었네. 어우, 별의별 게 막 다 터져.
어, 무기고 통로 쪽 막 카메라 터졌어요.
어디요?
거기 옆에 계단.
어, 저쪽에.
그 캐슬 막은 데 말고.
저쪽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네.
어, 나 이거 머리만, 머리통 맞을까 봐 무서운데.
오, 잡으셨네.
오, 깜짝이야. 아씨, 블랙비어드네.
블리츠.
오, 블랙비어드. 블랙비어드, 블랙, 아, 야, 야, 아.
얘 뭐하냐?
몰라요. 카카나 너 거기서 뭐.
아.
하, 그럴 수도 있죠 뭐.
네.
블랙비어드 상대로 저게 먹힐 거라고 생각했나?
그러게.
폭탄전이죠?
네.
저격 라이플 골라봐요.
여기서는 저격이 나을 것 같아요.
저격이요?
네.
솔직히 벅은 진짜 말 그대로 이 벅 이제 프로필 보잖아요. 상세 보면은 목적지와 자신과의 거리 중에서 최단 경로를 고집한다는 특-, 그 성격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거 생각하면 예, 실제로 벅은 그냥 돌격수총 들고서 앞에 있는 벽은 다 샷건으로 쏴고서 지나갈 것 같아.
네. 네.
펑펑. 이거 시간 나시면은 그 오퍼레이터 그거 상세에 들어가면은 막 자잘한 설정 나와 있거든요.
네.
그런 거 읽는 것도 재밌어요.
네. 그거 참고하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 그 오퍼레이터 성격대로 플레이하면 뭔가 잘 돼.
그래요?
네, 뭔가 킬이 잘 나와. 그 오퍼레이터 성격대로 하면.
오.
대처는 항상, 항상 신중합니다. 이래가지고 항상 드론 굴리고 신중하게 하더니 케이디에이 높아지고. 블리츠는 이 층이에요?
이 층인가.
블리츠는 동료를 생각합니다. 이래가지고 맨날 동료 앞에 서가지고 플래시 지르고 이랬더니 kill 따고. 아, 우리랑 똑같은 장소네. 오, 왜, 왜.
나머지 캐슬 같다. 이 근처에 카메라가, 아, 서.
짤깍, 짤깍. 저 watchtower 들어갈게요.
네.
애들 어디 있었죠?
이쪽. 제 거 밑에요.
오케이. 깜짝이야. 어, 뭐야. 아, 펄스. 야, 펄스, 저걸 펄스가. 저거 지금 A, A 근처에 있는 A 근 밴딧 하나 있거든요.
네, 이거 저, 저. 밴딧이요?
네.
네.
퓨즈로 날려버려요.
아이씨. 저거 어떻게 한 거지?
저기 쏘잖아. 방금 봤잖아. peeking하는 거.
네. 아, 예비 병력이에요. 예비 병력.
그러니까 peeking하는 거 봤잖아. <laughs> 저거 빼꼼 튀어나오는 거 보게. 아야, 쏘지마. 아, 아깝다. 저건, 저건 맞출 수 있었는데.
그러게요.
Nearby Twitch, there's plus.
어디야? 어디, 어디야?
근데 집속탄은 어디다 다 까먹었어요?
네? 여기, 여기 한 번 썼는데 없어요.
집속탄은 어디다 다.
아, 벽 뚫었구나. 같이 가야겠다.
거기, 거기 근처 펄스 있어요.
네. 보고 있어요.
내가, 거- 내가 거기서 죽었거든.
근데 큰일 났네.
다운.
다운됐는데 각이 안 나와.
아니, 스페츠나츠가 애들 찢어발기기 가장 좋은 요원인데.
어?
<laughs>
와! 아!
이야, 이거 녹화된 거 알고 계시죠?
너!
올릴게요.
와! 와! 아!
Oh my god, that was epic. Oh Jesus.
아니 세상에 왜 그게.